시간은 돈이죠. 1.2배속으로 보세요. 수박입니다. 여러분, 자격증 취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취업입니다. 두 번째, 창업입니다. 세 번째, 성취감입니다. 쓸모없는 자격증은 취업 목적이었으나 취업에 도움이 안 되는 자격증, 그리고 창업 목적이었으나 창업하는데 필요 없는 자격증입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취업 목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 경우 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인지 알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 구직 사이트인 사람인에서 해당 자격증을 검색해보세요. 구직 사이트에서 검색이 안 된다면 해당 자격증은 취업에 도움이 안 되는 자격증일 확률이 높습니다. 회사에서 해당 자격증 가진 사람을 구하지 않는데 이력서에 기재했다고 우선 선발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보통 회사에서 필요하다면 우대사항의 자격증을 기재하거나 지원할 때 필수 조건으로 기재해 놓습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은 법전에도 명시되어 있는 거 아세요? 예를 들어 전기, 안전, 열관리, 건축 등 건축물과 안전에 관한 자격증은 관련 법의 자격을 보유한 사람을 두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취득하지 못한 사람은 취업을 할 수 없습니다. 취업을 하더라도 자격증을 가진 사람 밑에서 일하는 보조 역할 밖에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고령화에 따라 자격증 취득자도 쌓여가는 마당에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입사할 확률은 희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창업 목적인 경우 꼭 따야 할 자격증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업자 등록할 때 요구하는 서류에 자격증 등이 필요한 사업입니다. 예를 들어 방수를 한다면 방수 자격증, 창호를 한다면 창호 자격증 등 일할 때는 필요하지는 않지만 관공서나 회사와 도급계약으로 일을 할 때 자격을 갖춘 업체와만 계약이 되는 특성상 이런 경우 자격증은 필요합니다. 그러니 창업 목적이라면 어떤 업종인지를 정하세요. 그리고 해당 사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자격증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취업에 도움이 안 되는 자격증은 어떤 자격증일까요? 첫째, 구직 사이트에서 검색이 안 되는 자격증. 두 번째, 취업하려는 업무와 무관한 자격증. 예를 들면 보일러 만드는 회사에 사무직으로 취업하려고 하는데 열관리 기능사 있다고 우선 선발 대상자는 될 수 없습니다. 사무직은 경력, 학교, 전공, 인성, 어학을 종합 고려하여 선발합니다. 만에 하나 그럴 확률은 거의 없지만 경력, 학교, 전공, 인성, 어학 점수가 모두 동일한데 열관리기능사를 취득할 정도로 보일러 제조회사에 취업하고 싶다는 열정이 반영된다면 모를까 열관리기능사를 취득했다고 보일러 회사 사무직에 취업의 가점을 받기엔 무리수가 있습니다. 그보다는 회계 관련 자격증을 보유한 사람이 더욱에 받습니다.
취업을 하려는 회사를 보고 자격증을 취득하지 마시고 취업을 하려는 직무에 맞춰서 자격증을 취득해야 한다는 점 꼭 염두해두세요. 취업하려는 업무와 관련은 있지만 법적 요구 수준이 미달하는 자격증에 대해 예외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전기의 경우 전기산업기사 이상만 관련 법에서 관리자로 인정해줍니다. 그럼 전기기능사는 취득해도 전기관리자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말이 됩니다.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전기기능사를 취득하기 위해 시간과 노력, 비용을 투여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전기관리자 밑으로 후임을 뽑는 수요가 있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임금으로 전기에 대해 말귀가 통하는 사람을 고용하려는 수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사 계약을 할 때 전기관리자와 관련 기능인력 몇 명 보유라는 조건이 있기에 이렇게 인력 수요와 공급이 있는 자격증인 경우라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시중에 관련 법에서 자격을 인정해주지 않는 자격증도 많고 인력 수요는 없는데 미래에 필요할 것이다라는 명목하에 나온 자격증은 취득 도전 시 선별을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사업하는데 공인인증 안 된 민간 자격증. 민간 자격증이라고 해서 꼭 필요가 없는 건 아니지만 있다고 해서 취업을 보장받거나 관공서에서 사업자 등록할 때 자격 인증을 해주는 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약초 관련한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약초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만 약초를 재배하거나 캘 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약초 관련 재배 회사에서 해당 자격증 5대 조건을 걸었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해당 약초 회사에 입사해야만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쓸모가 없습니다. 단지 약초에 대한 공부를 했고 누군가에게 공인받았다는 성취감을 목표로 했다면 좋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지. 틀린 말씀은 아닌데 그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쏟은 노력과 정성, 시간, 비용을 투여했는데 활용할 곳이 없다면 무용지물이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입사 종합점수가 같은데 저는 이런 자격증을 취득할 정도로 관련 지식도 가지고 있어요 라고 보여줄 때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동점일 확률을 기대하며 취업이나 사업과 무관한 자격증 취득의 시간을 투여하기보단 어학이나 인적성 점수를 올리는데 더 치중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자격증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자격을 갖추었어요. 단지 세상이 여러분을 다 수용할 만한 자리를 못 마련한 것일 뿐이에요. 그럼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